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리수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오늘 발매됐죠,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입니다. 어, 예약 구매를 했었는데 오늘 오후에 방금 막 배송을 받고 바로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. 메인 화면에서 조금 기다리면 이벤트 씬이 나오는 것 같던데 한번 볼게요. 어? <laughs> 쿠파군단. 와, 대박. 저렇게 미세 조정이 가능하다고? 저 큰 게? 시작은 역시나 피치공주의 납치로 시작되는군요. 이게 그건가 보다. 이번 작에서는 도토리를 먹으면 날다람쥐로 변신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, 아니 쿠파가 피치만 데려가면 됐지 성까지 파괴하고 있는데? 오케이, 한번 해봅시다. 루이지 너무 <laughs> 외곽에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? 스토리 모드, new, 과제 모드, 부스트 모드, 코인 배틀. 스토리 모드로 바로 들어갈게요. 한 명이서. 아, 캐릭터를 지금 바로 정할 수 있구나. 마리오, 루이지, 키노피오, 키노피코, 톳텐. 어, 역시 이번 작의 메인 히어로, <laughs> 아니 메인 히로인 키노피코를 해봐야겠죠? 오케이. 뭐 아, 아까 봤던 거 아니야? 아까 봤던 게 나오는구나. 시작하면. Skip, skip, skip. Skip 안 돼? 아, 스킵, 아, 씨. 스킵 안 되네? 음.
얘가 첫 번째 스테이지인가 보다. 이게 신났어. 아, 근데 배가 너무 귀엽다. 오, 도토리 평원. 아이템은 뭐지? 아, 그건가 보구나. 슈퍼마리오 쓰리에서 때처럼 아이템을 저장해서 다닐 수 있나 본데? 시작의 도토리 평원. 달리기 버튼. 아. 오, 생각보다 영상, 아, 영상으로 봤을 때보다 그래픽이라든가 조작감이 훨씬 좋은데요? 이건 뭐지? 아, 엘알 버튼은, L 버튼은 아무것도 없고 R 버튼만 이상한 게 있네? 어, 크라운이다. 호호호. 오. 오, 좋다. 이거 옛날에 너구리 마리오처럼 비행 속도를 늦출 수가 있네요. 근데 도대체 이 키노피치의 정체는 뭐지? 어째서 버섯이 크면 복숭아가 되는 걸까요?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. 괜히 마리오 하다 보면 이런 거 다 쳐보게 된단 말이야. 헛, 헛. 음, 아무것도 없죠? 근데 이 키노피치는 항상 치마를 이렇게 들고 다니네? 불편하겠다. 어, 뭐야? 이게 이 단 점프는 아니구나. 어? 뭐지? 이 단 점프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활강만 할 수 있는 거네요.
키노피치도 도토리 같은 거 먹으면 어라? 버섯인 상태로 도토리로 변하는 건가? 아니면 키노피치인 상태로 다람쥐가 되는 건가? <laughs> 갑자기 궁금하네. 크라운. 오오오. 아, 알 버튼을 누르니까 이 단 점프가 되는구나. 되, 되는구나. 몰랐네. 나 루이지만 이 단 점프가 되는 줄 알았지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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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근데 이 항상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나오는 노래는 뉴 슈퍼마리오의 전통인가? 항상 이 음악이 나오는 것 같은데? 오, 가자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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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아이씨. 아, 이 활강하는데 스태미나 같은 건 소모가 안 되는군요. 무조건 할 수 있는 거구나, 끝까지. 옷을 어떻게 만들었길래 낙하산 효과가 있는 거지? 가자. 재밌는데? <laughs> 별, 별거 한 게 없는데 재밌는데? 아, 얘, 이거 키노피치는 무조건 이거 먹겠다. 목숨. 이 단 점프가 되니까. 음. 음. Here we go. 중간에 캐릭터는 못 바꾸나? 무조건 한 캐릭터에 하나 할 수 있는 건가? 어, 먹어보자. 아, 바뀌는구나. 아, 이러면 좀 매력이 좀 떨어지는데? 키노피치인 상태로 불꽃을 쏠 수 있었어야 되는데.
<laughs> 근데 약간 버섯이 빨간색으로 변하니까 매운맛 버섯 뭐 이런 거 같다. 둔둔둔둔둔둔. 아, 이 상태로는 이 단 점프 안 되는군요. 아씨, 뭐야, 나 왜 이래. 오. 뿅뿅 뿅뿅. 아, 뭔가 좀 아쉽다. <laughs> 이 상태로 다른 걸 변신을 못한다는 소리 아니야? 아, 아쉬운데? 나이스. 도롱도롱도롱. 아니야, 나 저거 안 먹을래. 오오. 먹을 걸 그랬나? <laughs> 어, 위로 던지는 거 안 되나? 아이고, 아이씨. <laughs> 와이 알? 어어어어. 아, 키노피코는 버섯을 먹지 않아도 바로 벽돌을 깰 수 있구나. 어? 어, 대박. 아, 이래서 와이 알을 누르라고 했던 거구나. 좋은 정보 알아갑니다. 둔둔둔둔둔둔. 뭔가 나 방금 큰일 날 뻔했던 것 같은데. 어.
어어어어. 핫! 핫! 목숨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뭐지? 어, 어, 어. 뭔가 스테이지에 신기한 기믹들이 많다. 이거 봐, 이거 봐. 어? 나 중간 건 하나 못 먹었네? 중간을 어디서 놓쳤지? 여기도 아닌데. 아, 괜히 이런 거를 신경 쓰다 보면 진행이 좀 늦어진단 말이죠. 어디서 놓쳤지? 여기도 아닌데. 얘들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아니겠죠? 설마? 아니죠? 음, 아닌데? 그냥 갈까? <laughs> 어? 와! 와! 얻어 걸렸다. 빠바라밤빰빰 빰빰빰. 뭐야, 이게 다야? 이거 그냥 가면 뭐 있나? 아, 와우. <laughs> 아, 이런 거였구나. 갑시다. 빠른 진행 갑시다. 갈게, 갈게, 갈게. 키노피코가 이래서 난이도가 조금 쉽다고 한 건가? 스테이지 하나 끝날 때마다 무조건 목숨 하나는 얻어갈 수 있으니까 활강도 되고 좋은 것 같은데? 응? 뭐지? 어? <laughs> 침략당했어. <laughs> 원래 오 스테이지마다 중간 보스 하나씩 나오는 거 아니야? 여기 삼 스테이지부터 보스가 나오네? 쿠파를 뽑지 않도록 잘 봐주세요. 아, 섞는 거구나. 너무 쉬운데? 아, 두 개. 아, 두 개를 두드린, <laughs> 두드리는 거구나. 이거 일단 크라운. 어, 나 크라운만 보고 있었는데? 아, 너로 정했다! 오! 대박! 찍었는데 맞췄어. 두 개씩 주는구나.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. 몇 개야? 둘, 넷. 음. 열 개겠죠? 가자. 빙글빙글 톱니바퀴 요새. 원래 스테이지마다 이렇게 이름이 있었나? 헛, 헛. 둔, 둔. 어, 뭐지 이건? 못생겨졌어. 아, 얼음이구나. 와이알. 오. 와우. 어, 좀 잔인, 자, <laughs> 좀 잔인한데? 가자. 아, 근데 모습이 바뀌는 게 진짜 너무 아쉽다. 꼭 그랬어야만 합니까? 닌텐도님들? 여기 끼면 죽겠죠? 어, 어, 음. 저는 그냥 얼음으로 가겠습니다. 아, 나 올라가고 싶은데 왜 안 올라가지? 호잇! <laughs> 아니, 웃는 게, 막, 목소리 되게, 우, 되게 웃기다. 아, 아, 아. 아, 똑같은 거구나.
음. 스테이지가 뭐 엄청 어렵거나 하지는 않네요. 첫 번째라서 그런지 몰라도. 어, 어, 어? 어, 저, 잠깐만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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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놓쳤어. 저기서 코인 같은 거 나오진 않았겠지? 그래봐야 목숨이겠죠? 나 어디로 가야 되냐? 알로 가야 되는구나. 뭔가 되게 자주 나온다. 어? 베이비 쿠파. 아, 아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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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나 찡겨서 죽을 것 같아. 왜, 왜래? 얘 왜래? 어, 여기 뭔가 역시. 어? 어라? 어라? 어? 어라? <laughs> 음. 오케이. 어? 뭐 있다. 아, <laughs> 그냥 발사구나. 어? 잠깐만. 이것도 마지막이네? 중간 거 <laughs> 중간 거 아! <laughs> 중간 거 어디 갔어? 아, 그냥 나가시는구나. 아까 중간에 세이브 했던 것 같은데? 그래. 아, 일로는 못 내려가잖아 이제. 어? 뭔가 작은데 애가? 아, 좀 작구나. 그냥 벽돌을 깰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워낙 작으니까. 아, 난 아까 그게 작은 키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 버섯을 먹어야 되는구나. 난 또 난이도 쉬움이라서 벽돌 그냥 깰 수 있는 줄 알았네. 여긴 아니고. 설마 아까 그 빨간 코인이 진짜 그건가 봐. 아닌가? 어쨌든 <laughs> 지금 돌아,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해야겠어요. 뭐가 이렇게 많냐 근데? 어, 되게 짧다 스테이지가.
아이, 아이, 오씨, 오씨, 오씨. <laughs> 어? 아, 이때 치면 안 되는구나. 우와, 개 무서워. 수고요. <laughs> 되게 귀엽게 퇴장한다. 하나, 오케이. 메뉴. 아, 캐릭터 바꿀 수 있구나. 그럼 톳텐 한번 해볼게요.